레온경, 저건 대체...
엄청나게 큰 airship들이야! 다 어디로 가는 거지?
설마 녀석들이?
이거 참 너무 시기적절한데 그래? 마치 클로에가 곧 저렇게 될 걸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말이야.
저것들은 다 뭡니까? 혹시 알고 계신 거라도.
확신할 순 없지만 짐작가는 거라면 있다.
어이, 잠깐. 설마 그 얘기를 할 셈이야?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어쩔 수 없지 않나. 다만 이건 우리의 추측일 뿐이란 점을 명심해라.
알겠습니다.
저건 게루스 제국의 airship일지도 모른다.
게루스 제국? 그게 어딘데?
놀랍게도 베르티 방벽 밖에 있는 또 다른 나라의 이름이야.
네? 베르티 방벽? 나라? 그게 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는 과거 우연히 방벽의 존재에 대해 알게 됐다. 베르티 방벽이란 이 세계, 즉 에스프로젠을 둘러싸고 있는 벽을 말한다.
에스프로젠을 둘러싼 벽? 그럼 저 거대한 airship이 부순 게 바로...
그래, 방벽이란 거야. 일종의 투명 보호막 같은 거랄까?
저 벽 너머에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세상이 펼쳐져 있겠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륙은 세상의 일부에 불과할지도.
그럼 저 airship들은 왜 온 거야? 구경하러 온 거야?
차라리 그런 거라면 좋겠네.
저들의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하진 않지만 저렇게 대규모로 몰려온 것으로 봐선 심상치 않은 일을 벌이려 하고 있는 거겠지.
심상치 않은 일이라면
우리가 가장 우려하던 것, 바로 전쟁이다.
네? 그럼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요. 당장 라그나데아로 돌아가야 해요.
하지만 우리 airship은 여신의 정원에 있잖아. 엄청 멀다고.
일단은 서둘러 출발하는 수밖에.
이대로는 여왕 폐하를 볼 면목이 없어. 폐하께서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다면 분명 충격에 빠지실 텐데 폐하께 속죄해야만 해. 하지만 어떻게?
무시무시한 배들이 지나가는 걸 봤어요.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사실 저희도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보는 중이에요.
그렇군요. 혹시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건 없을까요?
뭐 굳이 도와준다면야 말리진 않겠지만 갑자기 무슨 바람이 분 거야?
여러분들께서 힘써주신 덕분에 여신의 정원이 원래 모습을 되찾게 되었잖아요. 그에 대한 보답이랄까요? 여신의 정원에 있는 모든 존재들은 당신들에게 무한한 감사를 드리고 있답니다. 세계수도 기꺼이 가호를 내려 이곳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해주었다고요.
잘됐다! 그럼 우릴 airship 앞으로 보내줘.
Airship 앞으로요? 벌써 돌아가시게요?
응, 빨리! 라그나데아가 위험해질지도 모른단 말이야.
그런 세계수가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지켜낸 곳인데 그렇다면 더더욱 도와드려야겠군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Airship 앞까지 바로 갈 수 있도록 모두의 힘을 모아볼게요. 다 됐습니다. 이 위에 손을 얹으시면 즉시 airship 앞으로 가실 수 있을 거예요.
남에게 도움을 받을 때도 다 있군.
원래 착한 일을 하면 보답을 받게 마련이라고. 하긴 카르트는 잘 모르겠지만.
너도 받아본 적 없으면서 잘난 척하지 마, 짹짹이.
도와줘서 고마워요, 아리아.
별 말씀을요. 이 세계를 잘 부탁드려요.
준비는 됐나? 떠나기 전 간단히 일러둘 사항이 있다.
말씀하십시오.
우리는 곧장 라그나데아로 가지 않는다.
네? 그게 무슨...
이대로 airship을 타고 쫓아갔다가는 저들의 표적이 될지도 모른다. 낯선 airship이 쫓아간다면 쉽게 눈에 띄겠지.
그럼 다른 계획이라도 있는 건가요?
우선 안개 요새로 간다. 그곳에서 육로를 통해 라그나데아로 돌아가는 게 어떻겠나?
육로라. 시간이 더 걸리긴 하겠지만 괜한 일에 휘말리느니 그 편이 나을지도 모르겠네요.
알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 서두르도록 하죠.
이런, 우리가 늦어버린 것 같은데, 레온.
젠장, 제국 녀석들. 어느새 저런 대군을.
아무래도 이곳을 거쳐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군요.
큰일 날 뻔했군. Airship을 타고 곧장 라그나데아로 갔다면 아주 훌륭한 표적이 되었겠는데? 저들은 이곳을 거점으로 삼은 것 같군요.
그렇다. 이곳을 기점으로 라그나데아까지 치고 올라가려는 계획인지도 모르지.
그들 마음대로 하도록 내버려 두진 않을 겁니다.
네, 어떻게 해서든 이곳을 지나가야 해요. 정면 돌파를 해서라도요.
그럼 이건 어떤가? 우리가 미끼가 되겠다. 그동안 너희는 전력으로 이곳을 벗어나라.
아, 그런 건 제발 미리 귀띔 좀 해달라고. 너 혼자 다니는 게 아니잖아.
이런 게 한두 번도 아니고 이쯤이면 익숙해질 때도 되지 않았나?
그래, 네 녀석을 누가 말리겠어?
전 동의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그랑나이츠라 해도 저런 대군을 상대로는 무리예요.
그래. 그리고 우린 당신들 생각만큼 약골이 아니라고.
너희들이 약골이라 생각하진 않는다. 오히려 그 반대지. 키스톤의 힘을 발휘한 대주교 클로에도 물리친 기사단이 아닌가. 우린 지금 희망을 걸어보는 것이다. 지금 저들을 막을 수 있는 건 기사단, 바로 너희들밖에 없다.
하지만 레온경...
라스, 내게 해줄 수 있는 게 이런 것뿐이구나.
부디 무사하셔야 합니다.
라그나데아에서 합류한다. 알겠나, 라스 단장?
네, 알겠습니다.
<laughs> 내가 잘못 본 건 아니지? 레온이 그런 다정한 삼촌 같은 모습을 보여줄 줄이야. 세상 오래 살고 볼 일이라니까.
시끄럽다.
부끄러워하기는. 자, 그럼 이왕 미끼 역할을 맡았으니 제대로 해보실까?
레온, 카르시온, 전 이곳을 벗어나면 따로 움직이겠습니다.
뭐? 여왕 폐하는 어쩌고?
폐하는 여러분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 설마 도망치는 거야?
이대로는 폐하를 볼 면목이 없습니다. 저는 저대로 폐하를 도울 방법을 찾아볼 생각입니다.
라인힐트, 내 뜻이 그렇다면 알았다.
이해해줘서 고맙군요, 레온.
하여간 알 수 없는 녀석들이라니까.
첩보에 따르면 그 소녀가 작은 airship에 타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한다. 마침 방금 전 이 근방에 작은 airship이 착륙했다지. 샅샅이 뒤져서 반드시 찾아내!
이봐, 지금 우릴 찾고 있는 거야?
대장님, 저쪽에 웬 수상한 녀석들이! 남자 셋? 소녀는 없는데. 뭐, 일단은 생포하도록.
정말 확실하게 미끼가 되어주셨군.
그랑나이츠가 만들어준 기회를 허사로 만들 순 없죠. 어서 움직이는 게 좋겠어요.
저건 대체 뭐야? 일단 피해라, 어서!
여기! 이쪽으로!
세리아드, 빨리!
어느 정도 따돌린 것 같지?
저게 다 뭐야? 처음 보는 것들이 잔뜩 있었어.
제게 저런 녀석들과 싸워야 한다고?
오, 카르트. 설마 겁먹은 거 아니지?
시끄러워. 누가 겁을 먹었단 거야? 오히려 제대로 싸워보고 싶다고.
정말 무시무시하고 엄청난 녀석들이었어. 너무 거대해서 나한텐 전부 다 보이지도 않았다고.
까딱 잘못해서 밟히면 그대로 끝장이야. 넌 날아다닐 생각 말고 세리아드한테 잘 붙어있기나 해. 알겠어?
그런데 그 녀석들 누군가를 찾고 있는 것 같지 않았어? 그 소녀라고 했던 것 같은데.
잠깐, 아직 녀석들을 따돌렸다고 속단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레온경이 라그나데아에서 합류하자고 하셨으니 전속력으로 가죠.